과일 위탁 판매가 간단하게 어떤 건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이렇게 보시면 편할 것 같아요. 제가 진성원이거든요. 내가 농장에서 물건을 구합니다. 그리고 그 물건을 네이버에 업로드를 해요. 판매가 되면은 농장에서 소비자한테 바로 보내줘요. 혹은 업체에서 소비자한테 바로 보내줘요. 그리고 나서 저희는 판매된 대금을 정산받으면 됩니다. 쉽죠?
그 판매를 어디 뭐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 이런 데 하시는 건가요?
쿠팡도 하긴 하지만 저희의 주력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, 그다음에 카카오톡 톡딜, 그다음에 토스 쇼핑, 그다음에 올웨이즈라는 앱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실례가 안 된다면 월 매출 여쭤봐도 될까요?
항상 그냥 월 일억 정도 매출을 판매한다고 하고 있는데 일억이 조금 넘을 때도 있고 부족할 때도 있고 잘 나오면 뭐 이억, 삼억 돌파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.
과일을 일억씩이나 파신다고요?
네.
매출 같은 거 인정이 가능하시나요?
어, 그럼요. 제가 총 세 개의 사업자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자, 여기서 한 오억 삼천 정도, 두 번째 사업자에서 두 개 합쳐서 이제 한 구억 정도, 세 번째 사업자에서 육억 정도 해가지고, 어, 작년 기준으로 십칠억 원 판매를 했고, 어, 가공식품이라든지 이제 건강식품 전체 포함해서는 이십일억 원의 매출을